네, 오늘은 폼 롤러를 활용해서 체어에서 복부 동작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봉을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아래 허리 바짝 세워냈다가 골반을 살짝 말아서 뒤로 살짝 갑니다. 자, 이제 무릎을 이렇게 당겨 놓은 채로 준비했다가 내쉬면서 무릎을 한번 후 뻗어내 볼게요. 앞벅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다시 마시면서 당겨왔다가 내쉬고 후, 그렇죠. 다시 마시고 당겨왔다가 내쉬고 후 쭉 뻗어내시고 다시 셋 마시고 내쉬고 후, 다시 넷 마시고 내쉬고 뻗어냈다가 다리 길어집니다. 라스트 후 쭉 뻗었어요. 그대로 스톱. 자, 이제 손을 놓고요. 앞으로 나란히 한번 뻗어봅시다. 가슴을 한 번 더 사선 위쪽으로 끌어올려서 그대로 버텨볼게요. 오 초, 사, 그렇죠. 삼, 이, 일, 그대로 스톱이에요. 자, 여기서요. 손을 귀 옆으로만 세 후 뻗어내봅니다. 가슴 활짝 그대로 손만 나란히 뻗어냈다가 다시 둘, 후, 다시 나란히, 다시 셋 up, 후, 나란히, 다시 넷, 후, 척추 길어지게 나란히, 다시 넷, 후, 나란히 뻗어냈다가 다섯에서 멈춰볼게요. 오 초, 사, 어깨 긴장 풀고 삼, 가슴 활짝, 이, 일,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좋아요. 자, 이제는 우리 조금 협응이 필요한데요. 오른쪽은 뒤꿈치를 이렇게 올려놓고요. 왼발은 이렇게 체어 페달에다가 좀 놔볼게요. 복부 운동 똑같이 좀 가볼게요. 자, 가기 전에 우리 약간 협응 능력 좀 키워볼게요. 자, 그대로 무릎을 이렇게 당겨놓은 채로 준비하실 거고요. 자, 그대로 체어 페달만 왼발만 밀어봅시다. 후. 자, 그대로 이제 오른 다리를 뻗으면서요. 체어 페달 무릎 접어 가져오세요. 다시 둘, 오른 다리는 무릎 접어서 가져오고 왼 다리는 바닥으로 누릅니다. 그대로 가져왔다가 다시 셋, 후. 이때 오른쪽 다리 무릎을 가져올 때요. 조금 더 복부를 수축하는 느낌이에요. 그대로 오른 다리 뻗으면서 왼 다리 가져오고 다시 셋, 후. 다시 마시고 다시 넷, 후. 오른 다리를 가져올 때 내쉬고요. 마시면서 뻗으세요. 다시 다섯, 후. 마시고 들어왔다가 여섯, 후. 마시고 라스트 하나만 더 가볼게요. 내쉬고 후 당겼어요. 그대로 스톱. 자, 이제 왼손을 머리 뒤통수 손. 자, 무릎이랑 이제 팔꿈치랑 후 만나줍니다. 그대로 마시고 다시 둘, 후. 옆구리 비틀면서 마시고 다시 셋, 후. 마시고 좋아요. 다시 넷, 후. 복부를 조금 더 찌그러뜨리면서 마시고 다시 넷, 후. 마시고 라스트 다섯, 후 버텨볼게요. 오 초, 사, 어깨 긴장 풀고 삼, 이, 일. 제자리 돌아오셔서요. 우리 반대쪽도 체인지 가볼게요. 자, 이제 왼발을 폼 롤러 위에 올리고 오른다리를 체어 페달 위에 올립니다. 자, 그대로 왼다리 무릎 약간 접고 준비. 자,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만 페달 밀어냅니다. 마시면서 무릎 당겨올 때는 왼다리를 쭉 길게 뻗으세요. 다시 둘, 후. 마시고, 그렇죠. 다시 셋, 후. 마시고. 다시 넷, 후쭉. 무릎을 당겨올 때 내쉬세요. 마시고. 다시 넷, 후. 마시고 세 번만 더 가볼게요. 다섯, 후. 마시고. 다시 여섯 갑니다. 후. 마시고 돌아오셨다가 라스트 후 당겨왔어요. 그대로 스톱. 자, 이제 오른손 머리 뒤통수 손, 이제 오른쪽 팔꿈치 왼쪽 무릎 후 만납니다. 그대로 제자리 돌아왔다가 다시 둘, 후 조여내시고 다시 마시고 좋아요. 다시 셋, 후 조여냈다가 마시고 다시 넷, 후 마시고 다리도 길게 뻗으세요. 다섯, 후 마시고 돌아왔다가 라스트 후 조여내고 우리 홀딩할게요. 오 초, 사, 그렇죠. 팔꿈치 살짝 더 당기고 삼, 그렇죠. 이, 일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네, 오늘 복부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